오늘 같이 봉독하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여호수아 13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구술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앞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곧 땅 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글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므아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벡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뜨는 곳에 온 레바논 곧 헤르몬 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므롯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아멘. 여호수아와 그 이스라엘은요, 이스라엘의 군대는 가나안 땅의 그 남부 지역과 이 북부 지역의 그 주요 거점을 정복하고 31명이나 되는 왕들을 멸망시켰습니다. 이처럼 가나안 정복이라는 여호와의 그 전쟁이 거의 마무리되어 갈 때 이스라엘의 지도자 여호수아는 인생의 황혼기에, 노년기에 접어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본문 1절 상반절에 보면 그랬습니다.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음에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호수아는 나이가 많아서 늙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이 많아 늙음에라는 이 말은요, 이 원어의 그 뜻을 보면 임종이 그리 멀지 않은 아주 연로한 상태, 아주 연로한 상태를 가리키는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여호수아의 나이를 추정해 보면 거의 100세에 이르렀다라고 이렇게 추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그 이스라엘이 길갈에서부터 가나안 정복 전쟁을 수행했는데 가나안 정복 전쟁을 수행한 지 벌써 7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나안 땅의 그 남부와 북부의 그 주요 거점을 정복하고 가나안 땅 전체에 대한 그 지배권을 장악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스라엘은 블레셋 땅을 비롯해서 더 정복해야 될 땅이 부분적으로 남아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1절 하반절에서부터 2절에 보니까 그랬습니다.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구술 족속의 모든 지역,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직도 가나안 정복을 위한 그 전쟁이 끝나지 않았는데 여호수아의 기력은 어떻게 됐어요? 쇠해져서 더 이상 정복전쟁을 지휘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쉬운 말로 말해서 여호수아는 이제 이 손으로 후퇴해야 될 그런 상황이 온 것입니다. 이제 쉬어야만 하는 그런 때가 왔던 것입니다. 여호수아 자신도 이제 나는 더 이상 필요 없어, 이런 자괴감에 빠져있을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나이가 많아서 이제 늙어버린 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제 생명 있을 동안에 좀 편히 쉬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어떻습니까? 우리 다 함께요, 본문 6절 하반절부터 7절 한번 읽어볼까요? 본문 6절 하반절부터 7절 읽겠습니다. 내가부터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여호수아에게 너 나이 많았기 때문에 좀 쉬어라, 그동안 얼마나 수고가 많았느냐 좀 쉬어라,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고요, 오히려 새로운 사명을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라, 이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는 이 땅을 나누라 라는 이런 명령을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나누어라는 이 말이 있는데요, 이런 분배하다, 또 매끄럽게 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실 때 이제 가나안 땅을 직접 분배해서 이스라엘의 그 아홉 지파 반에게 부작용 없이 또 그들이 불평하지 않도록 아주 매끄럽게 공평하게 나눠주라 라고 이렇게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땅 분배의 명령입니다.
여호수아가 나이가 너무 많고 또 늙었기 때문에 이제부터 아직 정복되지 않는 나머지 가나안 땅의 정복은 그 땅을 분배받을 지파가 중심이 돼서 서로 다른 지파들과 협력하는 가운데 정복해야 될 그러한 몫으로 돌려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스라엘은 어떻게 해요? 아직 정복되지 않는 가나안 족속들과 끊임없는 전투를 계속해야만 되는 이러한 상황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후로 그 각 지파들은요, 정착이라는 그 명령과 또 정복전쟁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의 사명을 병행해야만 되는 상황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땅 분배뿐만 아니고 땅에 정착하는 것뿐만 아니고 동시에 전쟁을 수행해야 될 그러한 상황이라 그 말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정복하지 않으시고 일부를 이렇게 남겨 놓으실까? 완전히 정복해 버리시지 왜 일부를 이렇게 남겨 놓으실까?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어떤 상황이 되면 대부분 이제 사람들은 이제 의문을 갖습니다. 여호수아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능력이 부족하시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그 근거는요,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출애굽기 23장 28절부터 30절에 보면 내가 그들을 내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한꺼번에 다 쫓아낸 것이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쫓아내리라 라고 하나님은 이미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언약하셨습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심으로써 이제 두 가지 어떤 목적을 이루시고자 하셨던 것 같은데요. 사사기를 보면 그런 어떤 추정을 해볼 수가 있는데, 먼저 일순간에 가나안 땅을 다 그냥 한순간에 이렇게 정복해 버리심으로써 이 가나안 땅의 그 전국토의 폐허가 돼버리는 이것을 막고자 하셨던 것 같습니다. 전 국토가 정복 전쟁으로 폐허가 돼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스라엘 백성 역시 이 폐허된 땅에서 곤란을 겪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자칫 잘못하면 해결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미 만나는 그쳐버렸습니다. 메추라기도 그쳐버렸습니다.
바로 이것을 하나님께서 염두하셔서 조금씩 조금씩 정복하라, 이렇게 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상 숭배자인 이 가나안 이 족속들을 일부 이렇게 남겨놓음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호와에 대한 그 신앙, 정복하는 과정에서 힘들 것이 뻔한 사실인데 이런 상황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신앙하라고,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백성을 단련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방법을 채우신 것이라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의도하심은요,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미 하나님 나라의 소유의 약속을 받았지만 아직 완전히 소유하지 못하고 완전한 분배를 향해서, 다시 말해서 이 하나님 나라 천성을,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신앙의 경주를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달려가는 과정에서 주위로부터 밀려오는 그 사탄의 어떤 이 도전, 또한 사탄과의 그 영적 전투, 이것을 계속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인들의 실제적인 상황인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전투에서 때로는 이제 우리가 피말리는 어떤 그러한 상황에 처할 때도 있습니다. 너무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소망을 잃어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직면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가 있는데 이미 곧 시작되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는 하나님 나라에서 여호와의 신앙을 시험하고 단련시키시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이런 상황에 잠시 방치해 두심이라는 사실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어려운 시험 당할 때 영적 전쟁 신앙의 이 경주를 달려가는 과정에서 잠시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시험이 있을 때 우리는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시험을 통해서 할 수만 있으면 온전히 신앙의 그 내면성이 강화될 수 있도록, 신앙이 굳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삶이 필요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미 아는 대로 이스라엘의 그 12지파 중 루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그 반 지파는요, 요단강 동쪽에서 모세를 통해서 이미 땅의 분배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9지파와 이 므낫세의 그 반지파를 위해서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그런 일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각 지파가 가나안 땅을 분배받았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나이 많고 늙은 이 여호수아에게 이 거룩한 일을 새로운 사명으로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맡기셨습니다. 지금까지 이 가나안 정복 전쟁도 하나님께 속한 그 여호와의 전쟁이었는데, 이 가나안 땅 분배 이 역시 가나안 땅 분배 역시 하나님께 속한 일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 6절 하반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장차 남은 족속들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쫓아내실 것이고, 그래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그 가나안 땅을 분배받도록 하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땅 분배 과정에서 치러지는 이 영적 전투, 이 영적 전투도 하나님의 전쟁임을 분명히 믿습니다. 여호와의 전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필코 도우시는 그러한 전쟁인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결국 승리하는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그러한 전쟁인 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결코 두려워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전쟁이기 때문에 신앙의 영적 전투를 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결코 두려워하거나 또한 이제 세상을 바라보고 한숨을 쉬거나 한계에 갇힐 때 낙심하고 좌절할 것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 주시는 그 능력 의지해서 영적 전투를 수행할 뿐만 아니라 결국 승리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거룩한 새로운 사명을 여호수아에게 주셨을 때 여호수아는 이 하나님의 명령을 신실하게 감당했습니다. 사람들의 그 여론을 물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물으면서 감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제시해 주신 방법대로 순종하며 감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사장 엘르아살과 또한 지파의 족장들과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땅 분배의 사명을 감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닙니다만은 여호수아 14장 1절로 2절에 보니까 여기서 여호수아의 땅 분배의 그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취한 기업 곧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또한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 이 아래와 같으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주었으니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명을 주실 때 여호수아는 이제 먼저 이 기업 분배의 그 담당자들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했습니까? 대제사장 엘르아살과 또한 눈의 아들 여호수아 자신과 또한 이제 각 지파의 그 족장들로 구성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이미 하나님께서 민수기 34장 16절 18절에서 모세에게 하셨던 그러한 말씀인데 바로 이 말씀대로 여호수아는 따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곧 엘르아살은 아론의 그 셋째 아들로서 그 종교적인 면에서, 또한 여호수아는 정치 어떤 군사적인 면에서, 그리고 족장들은 이 혈연적인 측면에서 이스라엘을 각각 대표하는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이는 뭘 의미합니까? 편파적이거나 또 분쟁을 일으키지 않고 은혜스럽고 매끄러운 분위기 속에서 그 모든 백성들에게 공평하고 또한 만족스럽게 이 땅 분배 사역을 수행하도록 위해서 이와 같이 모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식대로 수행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제비 뽑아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기업 분배의 방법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우리 구약 시대에서는 제비를 뽑는다 이 말이 뭐예요? 단순히 그냥 제비를 뽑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에 맡기는 행위입니다. 하나님께 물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그런 행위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한 것을 말합니다. 이 제비 뽑기로 기업을 분배하는 방법 역시 민수기 26장 또 33장 34장에 이미 이렇게 규정되어 있는데, 이와 같이 제비 뽑기를 통해서 기업을 분배한 것은 이 기업 분배가 결코 뭡니까? 사람의 생각이나 그 사람의 권위에 의해서 좌우되지 않고요, 오직 하나님의 절대주권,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의해서 이 제비뽑기와 그래서 땅 분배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의 표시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의지하는 행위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됩니까? 이 하나님의 명을 받은 여호수아는요, 가나안 땅을 분배할 때 하나님께서 이미 제정해 주신 규정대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한 점 오차 없이 하나님의 명령, 땅 분배의 명령을 수행했던 것입니다. 늙음의 한계가 있었고요. 또 이것 때문에 내가 뭐 더 이상 뭐 할 수 있나 하는 이런 상황에 직면할 수 있는데, 이러한 모든 한계를 뛰어넘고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순종하되 철저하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수행한 여호수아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오늘 본문의 메인 아이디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의 12지파에게 분배해 주겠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뜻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성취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 의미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명령을 감당하는 과정에서는 나이와 상관이 없다라는 이러한 사실입니다. 이제 나는 나이가 많기 때문에 나는 뒷방 신세돼야 돼. 나는 나이가 많기 때문에 이 선으로 후퇴해야 돼. 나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몸도 이렇게 연약해. 이런 상황에 충분히 갇혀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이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명령이 주어졌습니까? 여호수아처럼 온전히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사명 감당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 의미를 발견할 수가 있는데, 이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 감당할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절대주권에 순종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온전히 감당해야 된다. 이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어요. 나의 경험과 지금까지 어떤 그 나의 생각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여호수아는 이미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그 방법으로, 다시 말해서 제비뽑기를 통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서 감당을 했습니다. 셋째로요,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약속의 땅, 다시 말해서 천국을 분배받을 때까지 그 과정에서 영적인 전투를 계속해야 된다 라는 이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수아로부터 땅을 분배받았지만 그러나 그 땅을 완전히 소유할 때까지 남은 가나안 족속들과 계속된 전투를 수행했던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전성에 들어갈 때까지 사탄과의 영적 전투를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게을리해서도 안 됩니다. 온전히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신앙의 경주, 영적 전투는 계속돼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그 가나안 정복 전쟁을 승리로 이끄시고 땅 분배의 언약 또한 성취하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언약을 성취하신 하나님은 우리 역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뿐만 아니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도우셔서 결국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셨는데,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도우셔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영적 전쟁에서 결국에 승리하게 도와주실 줄을 믿습니다. 천국에 입성하게 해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는 과정에서도 능히 승리하게 도와주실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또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호수아를 한번 생각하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이면 철저히 순종하는 이러한 삶이 되어야 됨을 우리 배웠습니다. 나는 형편이 안 되기 때문에, 나는 나약하기 때문에, 나는 지금 아주 어려운 형편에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 이제 핑계대지 말고 어떠한 상황에 처했다 할지라도 그 상황을 뛰어넘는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이면 순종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가나안 분배를 성취할 때까지, 전성에 들어갈 때까지 계속되는 그 정복전쟁 우리는 만나게 되는데, 이 정복전쟁 회피하지 말고 악에게 굴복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 승리하신 주님 의지하며 이 영적 전쟁 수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영적 가나안에 입성할 때까지 신앙의 도전이 찾아오는 것은 이제 당연한 것인데, 바로 이럴 때에 주님의 능력으로 무장해서 신앙의 전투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상황에 갇히지 말고 상황을 뛰어넘는 이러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는 결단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요, 우리를 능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영적 전투에서 승리해서 결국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